자, 안녕하세요. 오늘은 이렇게 전신으로 나오게 됩니다. 오늘은 이제 아까 올려드린 것처럼 오이를 한번 썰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이 투표를 진행했었는데요. 이 검지 지건으로 오이를 격파해달라 라는 요청이 많아서 이 지건과 이제 두 번째로 나왔던 공포의 쓴맛으로 이 오이를 박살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한번 진행을 해볼 텐데요. 그에 앞서서 오늘의 조수인 피콜로 아저씨를 한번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피콜로 아저씨 일로 오세요. 네, 살짝 앉아주시고, 이제 공가면을 쓴 피콜로 아저씨입니다. 네, 이 공가면을 쓴 피콜로 아저씨가 조금 끌빵해서 눈이 어딨어? 네, <laughs> 이렇게 해야지 좀 보여요. 얼굴이 좀 작아요. 자, 피콜로 아저씨 인사 한 번만 해주세요. 안녕하세요. 네, 이렇게 저를 도와서 진행해 주실 거고, 자, 뭘 도와주시냐면은 이 오이를 한번 들어주시는 역할을 할 거예요. 네, 들 수 있겠죠? 네, 그럼 좀 더 이렇게 들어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느 거 먼저 할까요? 이거. 이쪽 손으로 표시해줘. 이거 먼저? 알겠어요. 제가 오이가 3개가 있는데, 첫 번째는 이 지건으로, 두 번째는 이 손, 공포의 쓴맛으로 하고, 마지막 세 번째는 오늘 도와주신 피콜로 아저씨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죠? 알겠으면 끄덕끄덕. 네. 그래서 손 한번 보여주겠어요? 손. 자, 이렇게 손톱이 길어갖고 제가 이렇게 손톱 깎기도 준비해 왔어요. 그러면 이제 이따 세 번째 하기 전에 손톱을 깎아 보도록 하고, 자, 한번 들어주세요. 여긴 좀 얇으니까 두꺼운 데로 가죠. 자, 좀 튀길 수 있어요. 알죠? 자, 그럼 해볼게요.
이렇게 할까요? 이렇게 할까요? 이렇게? 알겠어요. 자, 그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지건! 자, 한번 보시겠어요? 이렇게 살짝 치고 빠졌는데 이렇게 파였습니다. 그러면 요번에는 진짜로 날려보도록 할게요. 자, 하나, 둘, 지건! 아이씨, 빗나갔네. 여기가 이렇게 비껴나갔어요. 다시, 남자는 3세판이니까 인정하죠? 네. 하나, 둘, <laughs> 왜 이렇게 떨어요? 하나, 둘, 셋. 이렇게 지금 몇 조각 난 거야? 세 조각 났어요. 세 조각. 우리 사나고님이 싫어하는 오이 지건으로 격파 했습니다. 세 조각. 이따가 오이 시식도 한번 해볼 거예요. 자, 한번 들어주세요. 다음은 이 손날 격파입니다. 이거는 자, 이렇게 말고 이렇게 해볼게요. 이렇게 잘 잡아주세요. 두 손으로 잡아주겠어요? 네, 그렇게 하고 저도 이렇게 잡을게요. 정확도를 위해서. 아, 가면 쓰니까 좀 더워요. 자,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공포의 쓴맛. 자, 고개 왜 그래요? 똑바로 쓰세요. 자, 하나, 둘, 공포의 쓴맛! 이거는 조각이 좀 많은데. 자, 조각이 멀리까지 날아갔어요. 자, 이렇게 조각들이 날아갔습니다. 그거는 좀 나중에 써도 되겠는데? 여기 또 있네. 자, 이거는 한 번만 더 들어주세요. 양손으로 잡고 이걸로 한번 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엔 여기 이렇게. 자, 하나, 둘, 지건, 지건, 지건.
빗나감이 많아요. 하지만 이렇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이게 정확도가 좋아요. 하나, 둘. 이것도 빗나갔네. 이렇게. 사나고님이 싫어하는 오이. 이렇게 격파를 했고, 자, 이번에는 우리 도와주신 피콜로 아저씨가 <laughs> 한번 해볼 텐데, 지금 오이 때문에 옷이 좀 만신창이에요. 한번 이거 주세요. 이거 격파하고 땅에 떨어지지 않았던 거는 저희가 다시 요리를 해먹든 어떻게 먹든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고르세요. 이거 깨고 남은 걸로 할래요? 아니면 새 걸로 할래요? 새 걸로? 알겠어요. 자, 오늘 어떻게 할래요? 아, 써! 이렇게 할래요? 이렇게 할래요? 아니, 손날 안 돼. 이걸로. 이렇게 좀 자세를 알려줄게요. 자, 손을 펴세요. 그리고 이것 빼고 다 접어요. 그리고 이렇게 꺾어요. 그리고 엄지로 이렇게 잡아요. 잡아서 이렇게 만드세요. 됐어요? 이렇게 그렇게 만들고, 여기가 위로 올라가면 안 돼요. 일자가 돼야 돼. 이렇게 돼야 돼. 이렇게. 그리고 제일 중요한 손톱이 없어야 됩니다. 손톱. 이 손톱을 자르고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손톱 자르세요. 손톱 자르고 주머니 넣어서 가져가세요. 손톱 내려서 잘라요. 여기 보이게. 잘랐어요? 뭐 보이세요? 네, 더 잘라야 돼. 자, 이렇게 자르면 안 돼요. 여기 잘 안 보이네. 욕하는 거 같잖아. 여기 보게 되면은 여기 울퉁불퉁해요.
어디서? 왜 안 돼? 터치? 터치? 안 되네. 자, 여기 보게 되면은 이렇게 반듯한 게 아니라 조금 제대로 안 잘라서 제가 다시 자를게요. 손 내놔. 됐어. 자, 이제 뒤로 가시고 이렇게. 자, 여기를 노릴 거예요. 자, 이렇게 할 거예요. 이렇게. 아니다. 이게 잘 안 보이네. 자세를 바꿔서 일로 가시고, 일로 가. 일로 가서 앉아요. 자, 이래야지 좀 잘 보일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하든 이렇게 하든 마음대로 해봐요. 편할 대로. 하나, 둘, 지건! 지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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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건. 하고 있는 건가요? 한번 보죠. 자, 흠집이 하나도 안 났어요. 여기 조금 눌린 자국만 조금 나고 안 됐습니다. 이따가 인터뷰 한번 하도록 하죠. 어땠는지. 자, 지건을 제대로 된 걸 보여드릴게요. <laughs> 후에 돌아가요. 자, 이렇게. 이런 게 지건입니다. 네. 비튀긴 거 아니에요. 네, 이렇게 진행을 해보았고, 오이가더로서 역할을 수행했습니다. 그 날라간 조각이 어디 갔을까? 여기 있네. 자, 다음에는 이 호박을 뚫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단호박이에요, 단호박. 단호박이 산지 좀 돼갖고 노래졌어요. 늙어졌어요. 이거는 이제 엄지로 해보도록 할게요. 자, 어디 찔 거야? 어디? 표시해줘. 표시.
여기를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잡아주세요. 이렇게 여기로 와서 잡아주세요. 자, 여기 이렇게 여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정확도를 위해서 세 개의 손으로 감싸서 해볼게요. 하나, 둘, 오이씨, 빗나갔다. 하나, 둘. 오, 단단해요. 단단해. 이거는 작아서 잘 안 될 것 같아. 둘. 조금 들어갔어요. 이 밑동이 좀 약해, 밑동이. 옆에보다. 네, 보여줄게요. 여기 이렇게 들어갔습니다. 다시 한번 시도를 해볼게요. 하나, 둘, 지금! 어씨, 빗나갔어. 하나, 둘. 네, 아파서 못하겠어요. 이렇게 들어갔습니다. 여기 호박류가 좀 세요. 그래서 조심해야 됩니다. 그럼 이렇게 들고 있어요. 이렇게 피를 볼 수도 있어요. 여기 살짝 피가 났어요. 잘못하면 피를 볼 수 있기 때문에 조심해야 됩니다. 네, 그러면 자, 오늘 인터뷰, 마지막으로 인터뷰 한번 해볼게요. 앉아보세요. 자, 오늘 영상을 찍으면서 말을 하면 안 된다 그랬는데 이제 지금부터 말을 해도 돼요. 네. 그럼 오늘 이렇게 저 죽순곤봉과 한번 같이 영상을 찍게 되었는데 좀 어땠나요?
실제로 본 거랑 영상 보는 건 좀 다르네.
그죠? 다르죠? 어떻게 달랐나요?
약간 영상 볼 때는 만화 보는 것 같았는데 실제로 보니까 만화 캐릭터 실제로 본 느낌?
예.
약간 원펀맨 같은 예를 들면은 만화 볼 때는 그냥 그런가 보다 하는데 실제로 원펀맨 본 느낌?
그렇군요. 근데 실제로 지건을 해보니까 좀 어때요?
나는 원펀맨이 아니다.
나는 기술을 사용 못했다.
응?
나는 기술을 사용 못했다.
그러니까 원펀맨이냐 인간의 차이인 것 같아요.
그런가요? 그럼 저는 인간이 아닌 건가요?
약간 초인적인 거죠, 뭐.
네, 알겠습니다. 우리 도와주신 피콜로 아저씨고요. 이 피콜로 아저씨는 저랑 친구입니다. 네, 그럼 다음에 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고요. 이 지건으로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좋아요도 한 번씩 눌러주세요. 그럼 빠이. 손 흔들어줘요.